오랜 시간 팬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아온 초대형 맞대결이 마침내 펼쳐졌습니다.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의 치열한 순위 경쟁 한가운데에서 맞붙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다저스의 이번 시리즈는 단순한 지역 라이벌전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두 팀 모두 포스트 시즌 진출과 지구 우승을 놓고 팽팽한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이번 3연전은 사실상 시즌 향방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분수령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 팬들에게는 이 경기가 더욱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KBO리그 키움 히어로즈에서 한솥밥을 먹었던 절친 이정후와 김혜성이 메이저리그라는 세계 최고 무대에서 처음으로 정식으로 맞붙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두 선수 모두 한국에서 실력을 인정받은 스타 플레이어이며 미국 진출 후에도 각자의 팀에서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어 이들의 재회는 단순한 추억 이상의 상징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본 국가대표 출신의 특급 투수 야마모토 요시노부와 이정후의 정면 승부까지 더해지면서 이날 경기는 그야말로 아시아 야구 팬들의 시선을 집중시키는 드림 매치로 떠올랐습니다. 전통의 명문팀인 두 구단의 자존심 대결에 한일 양국의 스타 선수들이 포진한 빅매치가 된 셈입니다. 이정후 선수는 이날 경기에서 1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출전하며 샌프란시스코 타선의 선봉장 역할을 맡았습니다. 멜빈 감독은 이정후의 출루 능력과 타석에서의 집중력을 높이 평가해 그를 테이블 세터로 기용하며 공격의 물꼬를 트고자 했습니다. 실제로 이정후는 최근 꾸준한 타격감을 보여주며 팀의 리드오프로서 안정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기에 이러한 기용은 자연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 반면 김혜성 선수는 이날 아쉽게도 선발 명단에서 제외되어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다저스의 로버츠 감독은 우완 선발 투수가 등판했음에도 불구하고 김혜성을 기용하지 않는 결정을 내렸는데 이는 많은 팬들에게 쉽게 납득되지 않는 선택이었습니다. 최근 김혜성은 타석에서 OPS 1.0을 넘는 인상적인 기록을 남기고 있었고 특히 강속구 대응 능력에서도 강점을 보이며 뛰어난 타격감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활약을 고려할 때 그가 선발에서 빠진 이유는 더욱 의문스럽게 다가왔고 일각에서는 전략적 판단보다는 지나치게 보수적인 로스터 운용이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처럼 팬들이 기대하던 이정후 vs 김혜성의 정면 승부는 처음부터 완전하게 이뤄지지 못했지만 그만큼 향후 시리즈 중후반부에서의 두 선수의 맞대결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이날 경기는 단순한 팀 간 승부를 넘어 아시아 야구를 대표하는 두 선수의 성장과 도전, 그리고 우정이 교차하는 무대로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경기는 초반부터 팽팽하게 흘러갔습니다. 1회 초, 이정후는 야마모토를 상대로 첫 타석에 섰습니다. 초구는 95마일의 포심 패스트볼로 스트라이크존 안쪽을 통과했지만 이정후는 지켜보았고 이어 들어온 커브볼을 정타로 받아쳤습니다. 타구 속도는 시속 100마일에 육박했으나 다저스의 내야수 곽현수가 환상적인 반응 속도로 타구를 처리하며 아쉽게도 이정후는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1회 말 샌프란시스코는 아다메스의 솔로 홈런으로 선취점을 뽑으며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다저스는 곧바로 반격하여 동점을 만들며 1대1로 경기는 팽팽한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3회 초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꾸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심판의 스트라이크 판정이 도마 위에 오른 것입니다. 이정후는 다시 한번 선두타자로 타석에 들어섰고 미세한 스트라이크존의 판정에서 이득을 보며 볼넷으로 출루에 성공했습니다. 문제는 이정후 이후의 타석들에서도 반복되었습니다. 야마모토가 던진 분명한 스트라이크성 공들이 잇따라 볼로 선언되었고 로버츠 감독은 격렬한 항의를 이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존의 기준이 흔들리면서 야마모토의 멘탈이 점차 무너졌고 결국 연속 볼넷으로 주자가 쌓이면서 만루 상황이 되었고 이 위기에서 슈미트가 야마모토의 스플리터를 받아쳐 데뷔 첫 만루 홈런을 터뜨리며 순식간에 스코어는 5대1로 벌어졌습니다. 야마모토는 격분을 억누르며 글러브를 바닥에 던지려다 참았고 로버츠 감독은 이후 경기 내내 사실상 판정에 대한 분노로 팀 운영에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계진 역시 야마모토가 최소 7, 8개의 스트라이크를 인정받지 못했다고 분석하며 심판 판정의 편파성을 강하게 지적했습니다. 더욱이 해당 주심은 메이저리그 공식 평가에서 95점 이상을 받았던 베테랑이었기에 이번 경기에서의 극단적인 오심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이정후는 경기 내내 좋은 타구질을 유지했지만 운이 따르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타석에서도 곽현수의 호수비에 막혀 안타를 놓쳤고 한 차례는 곽현수가 타구를 한번 놓쳤지만 재빨리 송구하여 아웃 처리하면서 이정후의 출루를 막았습니다. 좌완 강속구 투수를 상대한 이후 타석에서도 99마일짜리 강속구를 효과적으로 받아쳤으나 수비에 잡히며 결국 안타 없이 경기를 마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정후의 타격 감각은 여전히 뛰어난 것으로 평가됩니다.
타구 속도와 컨택 능력은 메이저리그에서도 통하고 있으며 6월 들어 선구안이 살아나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현재 타율은 0.270대 초반으로 초반의 활약에 비해 다소 아쉬운 수치지만 타격 내용 자체는 상당히 고무적이라는 평가입니다. 한편 야마모토는 결국 5회를 채우지 못하고 100개의 공을 던진 뒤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평균 자책점도 상승하였고 다저스 벤치 분위기는 다소 침체된 양상을 보였습니다. 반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로고랩은 7회까지 단 1실점만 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갔고 그 실점도 야스트렘스키의 실책성 수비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7회 에르난데스에게 솔로 홈런을 허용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완벽에 가까운 피칭을 선보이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이날 경기는 사실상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프리뷰로 불릴 정도로 수준 높은 매치업이었으나 심판 판정으로 인해 경기의 질이 다소 손상된 감이 있었습니다. 특히 야마모토의 투구 리듬을 흐트러뜨리는 판정들이 반복되면서 다저스 팬들 입장에서는 매우 실망스러운 하루였을 것입니다. 결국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이날 승리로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1위에 등극하였습니다. 김혜성은 출전 기회를 얻지 못했지만 이정후는 매 타석 집중력을 발휘하며 팀의 리드오프로서 제 역할을 다했습니다. 팀의 중심 타선이 터지지 않더라도 이정후의 선구안과 출루 능력은 꾸준히 팀 공격에 불씨를 지피고 있습니다. 이정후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혜성이에 대해서는 내가 말할 위치가 아니다. 상황이 어려운 와중에도 메이저리그 로스터에 머물러 있는 것 자체가 대단하고 친구이지만 존경스럽다고 말하며 김혜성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다저스와의 시리즈를 앞두고도 긴장되지 않는다. 똑같은 3연전이라 생각하며 준비하고 있다고 말할 만큼 흔들림 없는 멘탈을 유지했습니다. 이정후의 향후 행보는 여전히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타격 슬럼프에서 벗어나 4월의 폭발력을 다시 보여줄 수 있을지, 그리고 김혜성과의 맞대결이 다시 한번 성사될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다시 한번 증명된 것은 이정후가 단순한 KBO 출신 유망주가 아닌 팀의 전력을 실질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중심 자원이라는 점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남은 시리즈에서도 다저스를 눌러 지구 1위 자리를 공고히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정후가 그 과정에서 어떤 활약을 이어갈지 계속해서 지켜볼 일입니다.